아따, 수비씨 잘 들어갔어요?
네? 네. <laughs>
오늘 오면서 본게 이 시간대 학생들 많이 나와 있대요. 교복 입고 뭐 시험 기간인가?
아, 그니까요. 교복 입은 거 보니까 나도 교복 입고 싶다. 근데 그거 알아요? 저 어렸을 때 짤 치는다고 진짜 많이 혼나는데.
짤찌가 뭐예요?
교복, 짧은 치마, 짤치.
아, 진짜 부산에서는 그 짤찌라고 불렀어요?
응.
전라도에서는 광주 남자들 있잖아요. 교복 바지가 전부 다 부츠컷이었거든요.
아? 아, 아, 웃기지 마요. 뭔 부츠컷이고.
뭔 소리예요? 이거 웃기려고 한 말도 아니고 거짓말도 아닌데 진짜예요. 광주를 다 그렇게 입었어요.
헉, 진짜요?
응.
그러면 쌤이 뭘 안 해요?
딱 쌤을 마주쳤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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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그대로 와. 아따, 이게 무엇이요, 이게 바지가. 어? 네 맘대로 줄여고 늘려고 이게 뭐예요, 이게. 모래시계요? 자고로 학생이 말이요. 학생 때가 가장 이쁜 것이고 가장 멋진 것인데 뭔 난리 법석을 떨어보냐. 너희들 그대로 갖고 벌점 출해라. 토끼하고 생각하지 말고. 알았어?
와, 좀 무섭긴 하다.
그럼 경상도는 뭐라 했대요?
경상도? 요와, 요와.
끝?
끝.
끝?
경상도는 원래 이렇게 말 길게 안 해요.
아, 진짜요?
네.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우리 학교 얘기 나왔고 한 얘긴데, 우리 시험 기간 때 시험 보고 시험 망해보라고 성적표 들고 집 갈 때 그 떨림 뭔지 알죠?
아, 맞아. 아, 근데 진짜 무서운데.
와, 음,
그 성적표 들고 재민씨 딱 집에 가면은 엄마가 뭐라고 했었어요?
아따, 이걸 성적이라고 받아와야. 이게 무엇이요, 이게? 어? 엄마가 괜히 뭐라는 게 아니잖아. 지금 네 나이 열일곱, 그리고 수학 시험 십칠 점, 네 나이하고 성적하고 너무 깠잖아. 이런 거 못한다고 비싼 돈 들고 학원 보내면 돼? 학원 다니지 말고 때려쳐 그냥. 안 되겠다. 어, 그냥 이쪽보다 죽여버려 그냥.
와, 전라도도 진짜 장난 아니다.
경상도에서 뭐라 했대요?
개주 빼알아.
끝?
의미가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에?
아, 그러면은 재민씨 연말이니까 내려가잖아요. 그때 부모님이 뭐라고 해요? 오랜만에 내려왔을 때?
아따, 우리 집안에 그동 광주에 자라 우리 재민이 와버렸냐. 아따, 얼굴 보소. 엄매, 이거 약인가 봐. 이거 해골바가지가 따로 없네. 엄마가 그렇게 밥 세 끼 챙겨 먹으라고 했냐 안 했냐. 안 되겠다. 재민 아빠! 재민 아빠! 재민이 밥 먹이게 삼계탕 하나 내오시오. 이랬어요.
어, 너무 귀여우시다.
경상도는 뭐라 해요?
왔나?
아따, 설마 막 그러고만 끝이겠어요?
밥 먹나?
끝?
밥 먹라.
끝?
끝.
와, 확실히 과묵하긴 하네요, 경상도 사람들이. 수비씨, 어, 이게 조금 십구 금일 수도 있긴 한데, 그 경상도 사람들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뭐라 하면 돼요?
응. 음, 내 오늘 집에 안 갈 기다.
좋네요.
전라도는요?
어, 저는 좀 저희 아빠가 알려줬던 표현인데. 아따, 이 사람아! 이 방을 함께 찢어보세!
<laughs> 아, 뭔데? 부끄럽고로.
아따, 수비씨. 그럼 말 나온 김에 이 방을 함께 찢어보세!
어디서 개수작이고 고마씨를 다 찢어불라.